안녕하세요. 수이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수이코인이 드디어 상승을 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 예측의 한 큰 부분의 이유 중에 하나는요, 금리 인하를 꼽겠죠. 금리 인하 발표가 곧 나옵니다. 곧 나오고, 수이 같은 경우에는 또 여러 가지, 어, 저희 정보방에 오시면은 이런 방금 금리 인하 같은 호재도 있지만 또 악재나 이런 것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수이 같은 경우에는 lockup 해제가 또 있고요. lockup 해제로 엄청나게 한번 휘청거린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이후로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인 같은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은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 한 번 lockup 해제 진행하면 삼에서 육 개월은 계속 꽁꽁 얼어붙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문자로 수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저희가 이십사 시간 내로 답변을 최대한 드리려고 하니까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께 저희 프로젝트를 하나 알려드립니다. 코인으로 부자되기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거 참여하시면 또 엄청난 혜택이 있으니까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이 번호는 제 번호인데 프로젝트 하는 거는 다른 번호예요. 그래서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이 프로젝트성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요거는 선착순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필히 신청하셨으면 좋겠는 바람으로 말씀드려볼게요. 자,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이제 코인으로 대박내기 프로젝트를 따로 저희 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팀에서 진행, 진행을 하는 거다 보니까 어, 저희가 스무 명을 긴급하게 모집을 하고 있지만 어, 금방 저기 마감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 스무 명 같은 경우에는요, 물론 저희가 기수제를 운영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스무 명이 발탁이 되고 또 다음 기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기도 하니까 어, 여러분들이 스무 명 안에 포함이 안 됐다라고 해서 실망하지 마시고 어, 조금 기다렸다가 다음 기수에서 다시 진행할 수 있다라는 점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 긴급 모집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번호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번호랑 제 개인 번호랑 다른 번호입니다.
지금 팀장님 번호고요. 이쪽으로 문자 메시지 신청 두 글자만 보내주셔도 여러분들 충분히 이 코인으로 대박내기 프로젝트 같이 진행을 하실 수 있는 조건이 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긴급으로 요청을 해서 모집을 하는 만큼 많은 분들이 빠르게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이 있고요. 요 연락처 자세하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개인 연락처와는 다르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저희 팀에서는 어, 무료 정보 제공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매일매일 그리고 어, 하루도 빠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오전에 한 번만 그치는 게 아니고 오전, 오후, 저녁, 야간, 새벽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받아볼 수 있는 시간대가 나는 어, 오전 시간대야, 나는 오후 시간대야, 저녁 시간대야, 여기에 국한되지 않고 나는 야간이야, 나는 새벽이야, 나는 오전이야, 이렇게 다 받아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시간대에 언제가 되었든 충분히 이런 정보들은 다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보들은 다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해서 나가다 보니까 이 업데이트된 정보를 뜨끈뜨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때가 가장 뜨끈뜨끈하고 신선한 그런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는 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 프리미엄 코인 정보는 누적 수익률이 현재 오십만 팔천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요. 이제 천 퍼센트는 되게 쉽게 쉽게 올라가는 수준이라서 곧 있으면은 오십일만 퍼센트는 금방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브이브이아이피 선물, 고객 감사 선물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와 함께 하는 분들이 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그런 선물들을 더 많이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최근에 이제 세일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이 돼 있고 상승 추세 시간봉도 이제 두 시경이다. 오전 두 시경인 거를 다 알 수가 있고요. 매, 이 상승 추세에 따라서 매수 추천 구간에서 어, 이때 진입하셔도 그리고 매도 추천 구간은 뭐 삼백육십오에서 삼백칠십육 원 이때 매도하셔도 된다. 기대 수익률을 우리가 한 삼십 퍼센트로 잡는데 이건 되게 러프하게 잡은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 최저끼리만 하시더라도 최저로 아, 아, 최고 삼백 원으로 잡고 삼십육으로 잡으셔도 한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삼십 퍼센트에 못 미치는 수준이긴 하지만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어, 똑같이 신청하는 방법은 공일공 이칠사이 팔일사육 번호로 문자 메시지로 신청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저희 회원분들의 이 수익 내용들인데, 이 회원분들이 수익을 엄청나게 잘 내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어, 부득이하게 이것보다 훨씬 많은데 이 못 올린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그런 부분은 다 못 올린 내용이 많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저희가 뭐 하루 이틀 한 게 아니고 몇 년간 해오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되었다. 그리고 믿을만하다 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문자메시지 공일공 이칠사이 팔일사육 제 개인 번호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문자메시지 신청이라고 보내주시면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고요. 요거 무료냐 유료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무료로 진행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브이브이아이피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독자 현재 이백 넘게 계시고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차트의 흐름 어떤 식으로 방향 가고 있는지 이런 내용이고, 시황 이런 내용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뭐 아래에 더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뭐 차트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을 관심 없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시황, 브리핑 이런 것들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계속해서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그런 뭐 알트코인 같은 거 이렇게 페어터치 펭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차트 분석하면서 약 한 달간 한 삼백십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 이십 퍼센트 지금 하락하고 더 조정될 수 있다 혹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분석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보고 있고, 거래량이 뭐 감소 중이다 이런 것들까지, 그리고 나스닥과 관련 있는 그런 내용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과거 차트 흐름이랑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을 아래로 쭉 내리시면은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시간 급등 종목과 긴급 진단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신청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클릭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내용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거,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하고 필수사항이 있어요. 여기에서 내가 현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다는 거는 현물, 나는 떨어지는 걸 대비해서 제 실시간 선물 코인 투자 프로젝트 할래요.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적은 돈으로도 많이 효과를 낼 수 있는 선물을 할래요. 라고 하는 선물 투자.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을 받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 급등 종목 실시간으로 지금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물려있다 이런 것들 긴급 진단 받고 싶으시다면 긴급 진단, 코인 투자 대박 자료 받기 라고 돼 있는데 급등 종목 말고도 엄청나게 대박 자료를 받을 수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막 오, 오만 프로, 삼만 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자료 받는 것들을 원하시면 대박 자료 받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코인 종목 이거는 꼭 알고 싶다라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눌러주시면 되는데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없는 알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면 그 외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밈코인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래는 선택사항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굳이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나는 코인 초보고, 그리고 나는 어, 삼십 대고, 나는 일 대일 상담도 받고 싶다라고 하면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눌렀는데 나는 하기 싫어, 어, 잘못 눌렀어 라고 한다면 다시 이걸 누르셔도 해제가 되기도 하고, 여기 선택 해제를 누르셔도 선택이 해제되니까 해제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연락처를 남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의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이픈을 넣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원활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안 넣으셔도 저희가 어차피 확인을 하면 되니까 되긴 하는데, 이 하이픈을 넣으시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확인하기가 좀 수월해집니다. 여러분들이 막 간혹 가다가 이걸 안 넣고 하면은 뭐 뒤에 한 자리가 더 붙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예, 빼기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